명작을 찾아서. 안녕하세요. 책 읽는 들국화입니다. 오늘은 학창시절의 마지막 수업, 별 헤는 밤 등의 작품을 읽고 서정적이고 순수한 아름다움에 젖었던 기억이 떠오르는 알퐁스 도데에 대한 소개와 그의 단편작 노인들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알퐁스 도데는 천팔백사십 년 남프랑스의 님에서 출생하였습니다. 견직물 공장을 운영하던 부친이 파산하여 각지를 떠돌며 고달픈 어린 시절을 보냈는데요. 천팔백오십칠 년 형 에른스트를 따라 파리로 가서 문학 창작에 힘을 기울여 그 이듬해인 천팔백오십팔 년 처녀 시집 사랑하는 여인들을 발표하였습니다. 그 후 당시의 거장인 플로베르, 졸라, 공쿠르, 투르게네프 등과 교제하면서 작가적 기량을 넓혀 나갔습니다. 그래서 소설, 희곡, 수필, 시 등을 다양하게 저작했는데 주로 단편에서 훌륭한 작가적 면모를 발휘하여 풍차 방앗간 편지, 월요 이야기, 마지막 잎새 등을 발표하였습니다. 이 밖에도 장편으로는 꼬마, 아우 푸르몽과 형 리슬레르, 쾌활한 타르타랭 등이 있습니다. 알퐁스 도데의 문학적 특징은 현실 가운데 인상적인 것을 꼼꼼히 기록하면서 애정이 담긴 필치로 인간의 감정을 섬세하게 묘사해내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그의 작품에는 연민과 미소, 눈물, 유머가 적절히 혼합된 서정적인 분위기가 잔잔히 흐르고 있습니다. 어, 다음에 소개드릴 노인들의 경우도 몹시도 손자를 보고 싶어하던 노부부가 손자 대신 그의 친구가 방문하였을 때에 최대한의 환대를 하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혈육 간의 깊은 애정과 그에 대한 기대가 곧 삶의 지주이며 생명력의 원천임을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도데의 문학적 태도는 작가 개인적 기질에서 연유된 것으로 자연주의 유파에 속해 있기는 하지만 인상주의적 태도가 강하게 스며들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작품 속으로 빠져들어가 볼까요?
노인들, 알퐁스 도데. 편지인가요, 아장할아범? 네, 파리에서 왔습지요. 사람 좋은 아장할아범은 파리에서 편지가 와서 의기양양해 있었다. 그러나 나는 다르다. 오늘 새벽 갑자기 내 테이블 위에 떨어진 파리 장자크 가에서 온 편지는 나로 하여금 완전히 하루를 허비하게 할 것이라고 무엇인가가 내게 말해주고 있었다. 과연 내 생각이 맞아들었다. 다음 글을 보면 알 것이다. 자네에게 한 가지 부탁해야 할 것이 있네. 하루만 자네 풍차방앗간을 닫고 에이기에르로 가주게. 에이기에르는 자네 집에서 삼사십 리 떨어진 곳에 있는 큰 마을일세. 산보 한번 하는 정도지. 그곳에 도착하면 고아 수도원을 찾게. 수도원 바로 다음 집은 지붕이 낮고 대문이 회색빛이고 뒤쪽에 조그마한 정원이 하나 있지. 노크하지 말고 바로 들어가게. 대문은 언제나 열려 있으니까. 그리고 들어서면서 큰 소리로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모리스의 친구입니다. 하고 외치게. 그러면 키가 조그마한 두 노인을 볼 수 있을 걸세. 오, 몹시 늙어빠진 노인들이 커다란 소파에 깊숙이 앉아서 두 팔을 내밀 것일세. 그러면 자넨 나를 대신하여 마치 자네 할아버지나 할머니를 대하듯이 진심으로 그들을 껴안아주게. 그리고 그들은 오로지 나에 관해서만 이야기할 것일세. 그들은 터무니없는 이야기만 할 테지만 웃지 말고 들어주게. 웃지 말게. 알겠나? 그들은 내 조부모님들이며 나는 그들의 온 생명일세. 게다가 십 년 동안이나 나를 보지 못했어. 십 년이란 참 긴 세월이지. 그러나 할 수 없지 않나? 파리가 나를 놓아주지 않고 그들은 나이가 많으니. 그들은 나를 보러 온다 해도 나이가 너무 많으셔서 도중에서 쓰러질 것일세. 난 그들에게 항상 우리들 이야기를 했지. 그리고 우리들의 두터운 우정에 관해서도 이야기했다네.
제기랄 우정이다. 마침 그날 아침은 날씨가 좋았지만 길을 걷기에는 적합치 않았다. 북풍이 심하고 햇빛이 강했는데 그것이야말로 프로방스 지방의 독특한 날씨였다. 이 저주할 편지가 왔을 때 나는 이미 피난처를 두 바위 틈에다 정해놓고 바람을 맞아 소나무가 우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햇볕을 쬐고 있는 도마뱀처럼 하루 종일 그곳에 머물러 있을 작정이었다. 그러나 어찌할 것인가. 나는 투덜거리면서 풍차 방앗간을 닫고 고양이 다니는 구멍에 열쇠를 놓아두었다. 나는 지팡이를 든 다음 파이프를 물고서 드디어 출발했다. 나는 두 시경 에이게르에 도착했다. 마을에는 사람이 없었다. 모두들 밭에 나가 있었는지 먼지가 하얗게 덮인 강가의 느릅나무에 크로평화 한가운데나 온 것처럼 매미들이 울고 있었다. 면사무소 앞 광장에는 당나귀 한 마리가 햇볕을 받으며 서 있었고 교회의 급수장 위에서는 비둘기들이 날아다니고 있었지만 나에게 고아원을 가르쳐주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다. 다행히 한 늙은 요정이 갑자기 나타났다. 그 노파는 문 앞구석에 웅크리고 앉아 실을 잣고 있었다. 그 노파에게 내가 찾고 있는 곳을 말하니 그 늙은 요정은 대단한 마력이 있는지 손에 쥐고 있던 고치꾸리대를 한번 쳐들었을 뿐인데 이상하게도 당장에 고아원이 내 눈앞에 우뚝 솟아있었다. 그것은 음침하고 컴컴한 큰 건물이었으며 홍예식의 정면 현관 위에서는 둘레에 라틴어를 몇 자 새긴 빨갛고 오래된 사암 십자가를 뽐내듯이 드러내 보여주고 있었다. 이 집 옆에는 그 집보다 더 작은 집이 하나 있었다. 회색빛의 대문 뒤뜰. 나는 곧 이 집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노크하지도 않고 안으로 들어갔다. 저 선선하고 조용한 복도, 장밋빛으로 칠한 벽, 밝은 빛의 발을 통하여 안쪽에서 흔들거리고 있는 것 같이 보이는 조그마한 정원, 벽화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밝은 빛깔의 꽃과 바이올린 그림. 나는 일생 동안 이런 모든 것들이 생각날 것이리라. 세덴 시대의 어떤 늙은 재판관의 집에나 온 것 같은 느낌이었다.
복도 맨 끝 왼쪽에 반쯤 열린 문으로 커다란 시계에 똑딱하는 소리와 어린아이, 그러나 국민학교에 다닐 듯한 어린아이가 음절 하나하나 잘라서 글을 읽고 있는 소리가 들렸다. 성자 이레네 소리 질렀을 때 나는 천주의 소명이라. 나는 저 동물들의 이빨에 뜯기어 가루가 되리라. 나는 살그머니 문으로 가서 들여다보았다. 조용하고 햇빛이 희미한 이 좁은 방 안에 장밋빛 광대뼈에 손가락 끝까지 주름살이 진 사람 좋아 보이는 한 노인이 소파에 앉아 입을 벌린 채 두 손을 무릎 위에 놓고서 잠자고 있었다. 그의 발밑에서 하늘색의 옷을 입은 어린 소녀가 자기보다 더 큰 이레네 성자전이란 책을 읽고 있었다. 이 기묘한 독서는 집안 전체에 작용했다. 노인은 소파에서 잠들어 있었고 파리들은 천장에서, 카나리아는 창문 위에 있는 조롱 속에서 잠들어 있었다. 커다란 괴종시계는 똑딱똑딱 코를 골고 있었다. 이 방 안에서 잠들지 않고 깨어있는 것이란 닫힌 겹창문 틈을 통해 일직선으로 새어드는 길다란 띠 모양의 흰 햇빛뿐이며 그 광선 속에서 무수한 불꽃들이 반짝거리고 가는 먼지가 하늘거리고 있었다. 모두들 졸고 있는 중에 소녀는 장엄한 투로 낭독을 계속하고 있었다. 꽃 두 마리의 사자가 성자에게 달려들어 그를 아기아기 먹었노라. 내가 방 안에 들어선 것은 바로 이때였다. 이레네의 사자가 방 안에 뛰어들었다 해도 내가 방 안에 들어선 것만큼 놀라움을 자아내지는 않았을 것이리라. 참말로 무대의 급변이었다. 어린 소녀는 소리를 지르고 커다란 책이 땅바닥에 떨어지고 카나리아와 파리들이 잠을 깨고 괴종시계가 울렸으며 노인은 깜짝 놀라 우뚝 일어섰다.
나도 약간 당황하여 문지방에서 발을 멈춘 채 큰 소리로 외쳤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모리스의 친구입니다. 오, 그때 만일 당신네들이 그 불쌍한 노인의 모습을 보았다면 그 노인은 나를 껴안더니 내 두 손을 꼭 쥐고 다음과 같이 말하면서 미친 듯이 방안을 뛰어다녔다. 아, 저런. 빨개진 얼굴에 모든 주름살은 웃음을 띠었다. 그는 더듬거리며 말했다. 아, 여보시오, 여, 아, 여보시오. 그러고는 안쪽을 향해 소리쳤다. 마메트! 문이 열리자 생쥐가 달려가는 정도의 발소리가 복도에서 들려왔다. 마메트였다. 리본이 달린 모자를 쓰고 양홍빛의 옷을 입고 나에게 경의를 표하기 위해 옛날 유행의 술을 놓은 손수건을 손에 든 이 키가 작은 노파만큼 아름다운 것은 또 없으리라. 그런데 측은한 마음을 금치 못할 일은 그 두 노인이 서로 닮았다는 것이다. 머리카락을 따올려 매고 노란 리본을 달았다면 그 노인도 마메트라고 부를 수 있었으리라. 다만 진짜 마메트 노파는 지금까지 많은 눈물을 흘렸음인지 노인보다 주름살이 더 많았다. 노파도 노인처럼 곁에 고아원의 소녀를 하나 데리고 있었다. 푸른 망토를 입은 그 소녀는 그 노파 곁을 잠시도 떠나지 않은 채 지키고 있었다. 두 고아들이 보호를 받고 있는 이 두 노인들을 본다는 것이 얼마나 사람의 가슴을 찌르는지 감히 상상할 수 있으리라. 방 안으로 들어서자 노파는 우선 극히 정중하게 나에게 인사부터 하려고 했다. 그러나 노인의 말 한마디에 노파는 그만 인사를 중단했다. 이분은 모리스의 친구요. 그러자 당장의 노파는 몸을 부르르 떨더니 눈물을 흘리고 손수건을 떨어뜨리고 얼굴이 빨개졌다. 노인보다도 더 빨개졌다. 가엾은 노인들 혈관에 남아있는 피는 불과 한 방울뿐인데 조금이라도 감동하면 곧 피가 얼굴로 올라오는 것이다.
빨리 빨리 의자를! 노파는 자기가 데리고 있는 소녀에게 말했다. 창문을 열어! 노인도 자기 소녀에게 말했다. 그러고는 그들은 각각 내 손을 한쪽씩 붙잡고는 나를 좀 더 잘 보려고 종종 걸음으로 나를 데리고 갔다. 소파를 창문 가까이로 가져왔다. 나는 두 노인 중간의 접의자에 앉았다. 우리들 뒤에는 푸른 옷을 입은 소녀들이 있었고 질문이 시작되었다. 우리 손자 녀석은 잘 있나요? 무엇하고 있어요? 그 애는 왜 오지 않나요? 별 불편 없이 지내고 있나요? 그리고 이러쿵 저러쿵 그렇게 하여 몇 시간이 지나갔다. 나는 모든 질문에 최선을 다하여 대답했고 내 친구에 관해서는 내가 알고 있는 한 자세하게 이야기해 주었다. 그러나 내가 알지 못하는 것은 대담하게 꾸며대서 말했다. 나는 특히 내 친구의 방문이 잘 닫히는지 어쩐지 또 그 방의 벽지가 무슨 빛깔인지 주의해서 본 적이 없다는 것을 애써 고백하지 않았다. 그 친구 방의 벽지 말입니까? 푸른 빛입니다. 밝은 하늘빛입니다. 꽃줄이 달린. 정말 그래요? 노파는 감동하여 말했다. 그러고 나서 자기 남편 쪽을 향하더니 덧붙여 말했다. 그 애는 참 착한 애예요. 그래, 그렇지, 착한 애야. 노인도 열을 띄어 대답했다. 내가 말하고 있는 동안 그들은 내내 서로 머리를 끄덕거리고 엷은 웃음을 짓고 눈을 깜박거리며 알아들었다는 모습을 했다. 또는 노인은 나에게로 몸을 가까이 하고 말했다. 좀 더 큰 소리로 말해주시오. 할머니는 귀가 멀어서. 그리고 노파는 노파대로 말했다. 미안하지만 좀 더 큰 소리로. 할아버지는 잘 듣지 못해서. 그러자 나는 목소리를 높였다. 두 노인은 미소를 지으며 나에게 감사했다. 그리고 손자 모리스의 영상을 내 눈 속에서 찾아내려는 듯 내 쪽으로 몸을 굽히고 있어 그들의 메마른 미소 속에서 나는 마치 저 멀리 안개 속에서 미소 짓고 있는 것 같은 희미하고 베일을 쓴 거의 포착할 수 없는 내 친구의 모습을 발견하고 참으로 감동했다.
갑자기 노인은 소파에서 일어나 섰다. 그런데 내 생각으론 여보, 이분은 아마 점심을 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 그러자 마메트는 놀라 두 발을 공중으로 들면서 대답했다. 아직 점심을? 저런. 나는 또다시 모리스에 관한 이야기라고 생각하고서 그 착한 아이는 점심 식사를 정오가 지나서 먹어본 적은 한 번도 없다고 대답하려고 했다. 그러나 그것이 아니었다. 그들은 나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리고 아직 식사 전이라고 내가 고백했을 때의 소란이란 볼만했다. 얘들아, 빨리 상을 차려. 식탁을 방 한가운데 놓고 일요일에 쓰는 상보와 꽃무늬가 있는 접시를. 아, 제발 그렇게 웃지만 말고 빨리빨리 해라. 소녀들은 서둘렀다고 나는 믿었다. 접시를 세 개 깰 정도의 시간에 점심 식사가 준비되었다. 아무것도 없지만 맛있게 잡수세요. 마메트는 나를 식탁으로 데려가면서 말했다. 그런데 혼자서 드시게 됐어요. 우린 벌써 아침에 다 먹었어요. 불쌍한 노인들, 어느 시간에 찾아가도 언제나 그들은 아침에 먹었다는 것이었다. 마메트 할머니의 맛있는 소차는 약간의 우유와 몇 개의 대추야자의 열매와 바게트라고 하는 과자와 같은 것들이었다. 이것만 있으면 적어도 일주일 동안은 할머니와 카나리아를 먹일 수가 있다. 그런데 나 혼자서 이런 식량을 모두 먹어버렸다. 그리하여 식탁 주위에는 대단한 분개가 일어났다. 푸른 옷을 입은 소녀들은 팔꿈치로 서로서로 쿡쿡 찌르며 속삭였고 저쪽의 조롱 속에 있는 카나리아들은 오, 저 사람이 바게트를 다 먹어요 하고 이야기하는 것 같았다. 사실 나는 모두 먹었다. 그런데 나는 옛날 물건의 냄새 같은 것이 풍기는 맑고 조용한 방안을 둘러보는데 열중하고 있었기 때문에 전혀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했었다. 특히 방 안에는 눈을 뜰 수 없는 조그마한 침대가 두 개 있었다. 거의 두 개의 요람 같은 이 침대들을 보니 나는 아침 새벽에 술 장식이 달린 커다란 커튼 밑에 아직 파묻혀 있는 그 두 노인의 모습을 연상했다. 세 시가 되면 두 노인이 잠을 깰 시간이다.
여보, 자우? 마메트. 앉아요, 영감. 모리스는 착한 애지? 네, 그래요. 착한 애예요. 이렇게 가지런히 놓여있는 두 개의 조그마한 낡은 침대를 보고서 나는 이상과 같은 대화를 상상했다. 그러는 동안에 방의 저쪽 끝에 있는 찬장 앞에서는 무서운 연극이 벌어졌다. 찬장 맨 윗장에 놓아둔 버찌를 담근 브랜디 병마개를 뺀다는 것이었다. 그 브랜디는 십 년 동안 모리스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나를 위하여 병을 연다는 것이었다. 마메트 노파의 애원에도 불구하고 노인은 몸소 브랜디를 가지러 가겠다고 고집을 부렸다. 그리고 의자 위에 올라가 찬장 맨 위에 닿으려고 하자 할머니는 깜짝 놀랐다. 지금도 그 광경이 눈에 선하다. 노인은 부들부들 떨면서 몸을 축혀 올렸고 푸른 옷을 입은 두 소녀는 그 의자를 꼭 붙잡았고 마메트 할머니는 그의 뒤에서 헐떡거리며 두 팔을 뻗치고 있었다. 그리고 열린 찬장과 갈색의 린네르 제품의 무더기에서부터 베르가모트 나무의 가벼운 향기가 풍기고 있었다. 그것은 아름다운 광경이었다. 몹시 애쓴 끝에 드디어 그 유서 있는 병을 꺼내는데 성공했다. 그리고 그것과 함께 모리스가 어렸을 때 쓰던 몹시 우툴우툴해진 낡은 은잔도 꺼냈다. 그 잔에다가 나를 위해 가득히 브랜디를 담아주었다. 모리스는 브랜디를 참 좋아했었다. 노인은 나에게 사뭇 권하면서 먹고 싶다는 태도로 내 귀에다 대고 속삭였다. 당신은 참 운이 좋소. 이것을 먹을 수 있다니 말이요. 할멈이 그것을 만들었지요. 당신은 근사한 걸 맛보게 됐소. 아, 할머니가 손수 만든 건 좋지만 아마 설탕을 넣는 것을 잊으셨나 보다. 할 수 없지 않나. 늙으면 정신이 없는 법이다. 마메트 할머니, 당신의 브랜디 맛은 고약했습니다. 그러나 나는 눈살을 찌푸리지 않고서 그것을 끝까지 모두 먹었다.
식사를 끝내자 나는 두 노인들에게 작별하려고 일어섰다. 그들은 나를 붙들어 두고서 착한 손자에 관해서 좀 더 이야기를 듣고 싶어 했다. 그러나 해는 저물어가고 풍차 방앗간은 멀고 해서 나는 떠나야만 했다. 노인은 나와 동시에 자리에서 일어났다. 여보, 내 옷을 저 양반을 광장까지 바래다 줄 테니. 마메트 할머니는 물론 내심으로는 노인이 광장까지 나를 바래다 주기에는 약간 날씨가 쌀쌀하다고 생각했겠지만 아무 내색도 하지 않았다. 다만 노파는 노인이 옷소매를 끼는 것을 도와주는 동안 노인을 생각해서 조용히 말했다. 너무 늦게 돌아오시지 말아요. 네, 영감. 그러자 노인은 다소 짓궂은 말투로 대답했다. <laughs> 할 수 없지. 아마. 그러고는 두 노인은 웃으면서 서로 바라보았다. 푸른 옷을 입은 소녀들도 덩달아 웃었다. 조롱 속 구석에 있는 카나리아들도 역시 그들식으로 웃고 있었다. 우리끼리의 이야기지만 버찌의 냄새로 모두들 약간 취했다고 나는 생각했다. 할아버지와 내가 밖에 나왔을 때는 이미 밤이 되어 있었다. 푸른 옷의 소녀가 노인을 모시고 가기 위하여 멀리 떨어진 채 우리를 뒤따르고 있었다. 그러나 노인에게는 그 소녀가 보이지 않았다. 노인은 내 팔에 매달려 젊은이처럼 걷는 것이 몹시 자랑스러웠다. 마메트 할머니는 희색이 만면하여 입구 계단에서 그것을 보고 있었다. 할머니가 우리를 보고 예쁘게 머리를 끄덕거리면서 마치 다음과 같이 말하는 것 같았다. 역시 할아버지는 아직 다리가 한창이야. 네, 동서양을 막론하고 손자를 그리워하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손자를 본 듯 그 친구에게 최선을 다해 극진히 대접하는 모습이 마치 보이는 것처럼 눈에 선합니다. 작품 전체의 가족의 소중함과 따스함이 흐르는 노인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더 좋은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